지금에 다 와서 신부들은 미혹에 넘어가 사단에게 영혼을 팔아서는 안 된다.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어라. 아담의 허리에 노아가 있었고 노아의 허리에 아브라함이 있었고 아브라함의 허리에 다윗이 있었고 다윗의 허리에 요셉과 마리아가 있어서 예수 탄생을 이루었고 휴거될 신부들은 예수님의 생명책에 다 기록되어 그 속에 들어있다. 일곱째 인 속에 일곱 나팔이 있고 일곱 번째 나팔 속에 일곱 대접 재앙이 있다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칠십 년이 인류에게 허락한 교회 축복의 시간으로 영적으로는 천년 왕국이었다. 특별히 이천십오 년 보너스 마지막 일 년은 천년의 하이라이트로 악한 자는 도태되고 의로운 자는 영화롭게 되는 축복의 해이다. 이긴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씌워질 것이며 달려갈 길을 마친 자에게 의의 면류관이 씌워진다. 큰 상급과 풍성한 열매 추수가 천국 곳간에 들어가는 해이다. 그래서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일은 해가 총담같이 검어지는 일식이었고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은 월식이면서 유월절이었고 피의 달이었다. 이천십사 년 시월 팔일은 수장절이면서 월식이었는데 피의 달이었고 이천십오 년 사월 사일도 유월절이면서 월식이고 피의 달이었다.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삼일은 나팔절인데 일식이고 검은 해였다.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팔일은 수장절인데 월식으로 달이 피같이 되는 월식이다. 이 년에 걸쳐 일식이 두 번, 월식이 네 번인 해는 이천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다. 이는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을 이루는 것이다. 일식은 해가 총담같이 검은 것이고 월식은 피색이 되는 하늘의 징조이다. 이제 이천십오 년은 폐막식이다. 폐막식을 소홀히 여겼다가는 환난에 땅에 남는 자가 될 것이다. 가장 중요한 시간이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슴이 아니면 폐막식에 참석할 수가 없다. 이방